먼저 배드 지니어스입니다. 공부가 제일 쉬웠다는 천재 소녀에게 도무지 이해 못할 고민을 털어놓는 친구.
คนที่จะเล่นละครเวทีต้องได้เกรด 3.25 ขึ้นไป ดูดิ นี่เรียน พิเศษกับอาจารย์สม
오호, 3.25? 100점 만점에?
뭐예요?
ละ แม่งก็ยัง ไม่รู้เรื่อง
에이.
아무리 들어봐도 뭐가 고민인지 하나도 모르겠네.
เหมือน เดิมอ่ะ
그냥 슬쩍 봐도 답이 딱 나오는데 말이야.
A union B intersect กับ C แก ทำในวงเล็บก่อน แล้วก็ intersect กับ C ก็
오, 집합 문제네요.
집합이라고는 후배들 집합시킬 때나 쓰는 말인 줄
คือเอา แค่ที่ มันอยู่ใน
집합!
알았지. 수학책에서 접하게 될 줄 몰랐던 수포자.
อ๋อ เข้าใจละ
진짜? 표정은 아직 모르는 것 같은데? 아무튼 어느덧 다가온 시험날, 낯선 시험지에서 낯익은 문제를 발견합니다.
어? 아까 그 문제잖아요.
근데 애 반응을 보아하니 시험지를 빼돌렸어도 못 풀었을 것 같은 눈치야.
그러니까요. 어, 이거 뭐야 이거?
오호, 저런.
오.
야,
คุยอะไรกัน ห้ามถามห้ามลอก
컨닝할 생각이랑 하지도 않았는데 선생님께서 난데없이 컨닝할 생각을 하지 말라고 하시니 문득 컨닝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드는 전교 1등.
답을 알려주려고요?
음?
아니, 일단 나부터 풀고 한 번 찍으면 그게 바로 정답인 천재 소녀에게 애당초 지우개는 이런 용도가 아니면 아무런 쓸모가 없는 겁니다.
와.
오.
오! 근데 잠깐만 친구야. 그걸 또 왜 거기다 넣어 냄새나게.
어어어어.
아.
차라리 나 그냥 빵점 맞을게 친구야. 아, 제발 보내지 마. 제발. 냄새.
와.
아우,
어, 어떡해.
오.
어떡해.
걸렸다.
걸렸어요?
딱 걸렸어. 냄새. 이거 어디서 나는 구린내야.
<laughs>
누가 도시락으로 청국장 싸왔어? 하는 수 없이 수학 성적과 발냄새를 맞바꾼 친구. 야, 근데 너 지금 뭐해?
이야. 어.
어?
어떡해.
이런 신발. 아무리 냄새가 지독해도 그렇지.
아이고, 들키면 큰일인데.
별 수 있나요? 짐 싸야죠. 그냥 머리만 좋은 줄 알았는데 잔머리까지 천재적인 전교 1등.
이야, 달라 역시.
와.
หนูต้องเขียนชื่อในกระดาษทดไหมคะ
오.
ก็ต้องเขียนสิ
연습지엔 이름 적는 거고 답안지엔 답을 적는 거야. 그 정도는 안 알려줘도 알지 친구야? 다음엔 정답은 몰라도 손발은 잘 좀 맞춰보자. 알았지?
오, 당돌해요.
이제 기술자들입니다. 공부는 못해도 기술 하나 배우면 먹고 사는데 지장 없다는 부모님 말씀에 기껏 배운 기술이 금고털이 기술.
네헤이.
기록지 보면 몰라 나 주인공. 근데 직업상 기술 말고도 갖춰야 할 것들이 몇 가지 있죠.
뭐죠?
추격자들 따돌리는 체력, 돌발 상황에 대처하는 순발력, 위기 순간에도 망설이지 않는 담력.
와. 이야.
오, 점프했어요.
수수료 떼고 4억이면 미천은 준비됐고 큰 판 하나 땡기러 가자.
4억 땡겨서는 성이 안 찬다는 금고털이 기술자. 좀 더 큰 판을 벌이기로 하죠.
야, 그럼 뭐 작업장부터 하나 알아볼까?
기술자도 한 명 필요해. 실력 괜찮은 해커.
오케이.
그렇게 모인 기술자들의 무기는 바로 외모.
뭐?
타깃은 여심 아니 여기입니다.
이 거리 전체를 캅스라는 보안업체에서 담당하고 있는데 형님들이 들어가시면 제가 기록을 지울 거예요.
그 지우고 싶은 기록을 남기기 위해 찾아온 기술자.
아우, 아프겠다.
평소에 형님 만취하면 하시던 대로 진상 취객짓을 벌이다가 벽에 껌 붙이듯 뭘 하나 붙여놓기만 하면 오늘 미션 컴플리트!
<laughs> 자연스러웠어.
저건 뭐예요?
야밤에 식사도 못하고 열일하시는 경찰분들과 경비업체 분들을 위해 특별히 준비해놓은 떡밥 되겠습니다.
자, 형님들 떡밥 준비하세요. 오케이, 지금이요.
지금이요. 낚을 타이밍!
오!
이건 미끼용 연막 작전일 뿐 털 곳은 따로 있죠.
자, 선수들 입장하세요.
오늘 도둑질 선수들께서 방문할 곳은 옆집. 들어갈 문은 회전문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 바퀴 회전시키면 열리는 회전문.
우와!
입장하셔요. 그렇게 시나리오대로 NG 한 번 없이 원테이크로 진행되던 미션. 이제 요 금고만 열면 작전 성공이건만 생각지도 않던 문제가 발생합니다. 에이, 진짜 이 새벽에 무슨 공사를 하라고 난리야.
어허.
야, 잠시만. 무슨 소리 나는 것 같지 않냐?
형님들, 폴리스 떴다. 그쪽으로 가고 있어.
어떡해.
오호, 걸리겠다.
이쯤에서 스톱을 해야 피박을 면하는 상황이건만 못 먹어도 고라는 주인공 어찌 될지는 잠시 후에 확인합니다. 다시 배드 지니어스입니다. 발냄새 사건 이후 친구가 늘어난 전교 1등.
อยากมีเพื่อนสนิทสนิทแบบนี้บ้างอะ
발이 있네요.
ก็เห็นแกมีเพื่อนสนิทเยอะแยะ
แต่ก็ไม่มี สนิทถึงขนาดให้ยืมยางลบตอนทำข้อสอบอะไรเงี้ย
발 넓어요. 수학 천재에게 수포자들을 위한 지우개 대여 사업을 제안합니다.
เราจะจ่ายให้แกวิชาละ3,000 มีเพื่อนเราอีก5คน ถ้าว่าการสอบครั้งหนึ่งแกก็จะได้เงิน 13 คูณ
와우. 저걸 다.
234,000
역시 수학 천재예요.
알고 보니 수학만 잘하는 게 아닙니다.
จำลักษณะมือขวาของเราไว้ให้ดี
그럴싸한데요?
อันเนี้ยกอไก่
베토벤의 엘리제를 위하여가 오늘부로 컨닝을 위하여. 리듬에 맞춰 손가락을 움직이는 순간 악상 대신 정답이 떠오른다는 학생들.
이야, 완벽하다.
มีคนสนใจคอร์สเปียโนเพิ่มว่ะ
네 곡만 외우면 전 과목을 마스터할 수 있는 신비의 피아노 교습이 호황인 가운데 어느새 운명의 시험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되게 큰 데서 시험 보네요.
โจทย์มันมี2ชุด เธอได้ข้อสอบชุดไหนเธอก็ฝนไปตามนั้นน่ะ
오,
오호, 유형이 A와 B로 나뉘었다니. 이란 A, B 같은 시험을 봤나.
그럼 컨닝이 불가능한 거 아니에요?
그럴 리가요.
왜요?
아무리 힘든 상황에서도 성적이 쏙 쏙쏙쏙 쏙쏙쏙 쏙쏙쏙쏙 올라갑니다.
에이? 와.
그렇게 절반의 친구들이 리드미컬하게 정답을 받아 적는 사이 절반을 구제할 방법을 생각해낸 리더.
뭐죠?
통통 통째로 바꿔 시험지.
어? 시험지를?
그렇지.
야.
통. 그렇게 얘 혼자만 두 번째 시험. 제한 시간은 20분.
เหลือเวลา20นาที
20분 만에 가능할까요?
오.
가능합니다. 말만 안 시키면.
말 시키지 마!
통 도움이 안 되는 친구 통.
가만히라도 있어야 네 성적 중간이라도 가거든. 밥통 같은 친구 통과 소통하는 사이 어느새 남은 시간은
เหลือเวลาอีก10 นาที
10분.
10분, 10분.
실력을 10분 발휘해 쉼없이 달려왔건만 이럴 때 쉼이 필요할지는 몰랐습니다.
네? 무슨 쉼이야?
샤프심?
오! 없어, 없어.
샤프심 끼울 때 필요한 건 평정심. 친구들에게 필요한 건 인내심.
어우.
보는 사람은 조바심.
5 นาทีสุดท้าย
5분.
어머나, 어머나.
자, 컨닝 5분 대기조 학생들 준비하시고 스타트! 1번에 1, 2번에 3이요, 3번에 1, 4번에 3이요.
เวลาแล้วครับ
시험은 종료요. 근데 문제는 아직이요.
어떡해요. 눈치챘나 봐요.
오.
너! 그만해! 완전히 끝났어 시험 시간. 나 퇴근 좀 하자.
จะท็อปอะไรมาทุกวิชาพอได้แล้ว
다행이다.
뭐야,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 잘 끝난 거예요?
완전히 끝났습니다. 아주 성공적으로.
예!
학급 평균 성적을 급성장시킨 컨닝 사업 잠시 후에도 계속됩니다. 다시 기술자들입니다. 기술자가 아니라 순소음공해 유발자.
미쳤네. 경찰 떴다 들리면 어떡하려고.
형, 나 귀마개 했어. 안 들려.
시간 좀 끌어줘.
시간?
이번에도 어김없이 고급 기술은 형이 선보입니다.
말 참 쉽게 한다.
그 쉽게 한 말을 참 잘도 듣는다.
아, 어쩌시려고요?
경찰을 따돌리고 시간을 벌기 위해 이 형을 내보낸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팀의 연장자로서 연장을 참 잘 써요, 이 형이.
아이고!
문을 이렇게나 잘 여시는데 차라리 이 형한테 금고문을 열라고 했으면 벌써 열고도 남았을 것을.
아이고.
이제야 혼자 느긋하게 앉아 금고문을 열고 앉아있는 주인공. 일 참 쉽게 한다. 에?
지문 잘 지웠냐?
당연한 걸 묻고 있어.
당연히 남겼지. 흔적 다 지웠을 리가 있겠어? 그래야 무서운 분들께서도 이 누추한 곳까지 어려운 발걸음을 하고 그러는 거지. 넌 내게 증거물을 줬어. 니들이 훔쳐간 다이아 당장 안 내놓으면 니들 다 죄다 다이아.
어우, all die.
그나마 싸움의 기술도 없는 기술자. 이런 분 데려다 어디다 써먹나 했는데 쓰신답니다.
넌 내 밑에서 큰일 한번 해라.
지문도 못 지우는 애한테 큰일 맡겼다가 무슨 큰일이 나시려고요?
얼마짜리 비즈니스인데 이러십니까?
500억.
어우.
거기다가 1,000억 더.
오, 돈 크다.
설마 게임머니 아니죠?
<laughs>
너희들이 훔친 다이아 돌려주고 5%씩 배당한다.
하겠습니다.
한다고? <laughs> 진짜 하는 거야? <laughs> 한 번 더 생각해보는 건 어때? <laughs> 그저 웃음밖에 안 나오는 이번 미션은 이겁니다.
네가 열어야 할 금고의 모형이야.
이스라엘제 L 시리즈.
저기 이 모델 그 외벽을 뚫으려면 그 용접기 오버클럭을 해야 되는데 그게 폭발 위험이 높아서.
너 먼저 터져볼래?
무서워.
노력해야겠죠?
노력해서 될 일인지는 잠시 후에 확인합니다.
이제 수학 능력 시험 종료 기념 컨닝 블록버스터 배드 지니어스의 결말입니다.
แกรู้จักข้อสอบ STIC อยู่แล้วใช่ปะ
เหมือนสอบ GAT PAT ไว้ยื่นสอบเข้ามหาลัยอเมริกา
글로벌 시대에 발맞춘 해외 원정 컨닝이라니.
이야.
친구야, 우리 이러지 말.
จะจ่ายค่าจ้างแก600,000นะ
60만 번?
자, 뭘 도와드릴까요, 고객님?
<laughs>
사례비는 현금으로 일시불, 입금 즉시 정답 전송 서비스.
와.
คือถ้าพวกแกสองคนสอบที่ไทย ในขณะที่เราอ่ะบินไปสอบในที่ที่เวลาเร็วกว่า เราก็จะได้เห็นข้อสอบก่อน ทำข้อสอบก่อน และยังสามารถส่งคำตอบกลับมาให้พวกแก
호호.
와.
이제 남은 건 컨디션 조절뿐이건만. 큰일 앞두고 이어폰은 웬만하면 하나 더 장만하지 그랬어.
아유.
아무튼 어렵게 스카우트한 전교 2등과 함께 시험장 안으로 입장하기 전에 일단 변기 위에 올라앉아 생애 최고의 큰 일을 볼 준비를 시작합니다.
오.
Starting now.
드디어 시작된 시험. 다른 응시생들과는 달리 실력 테스트에 덤으로 암기력 테스트까지 완료해야 하는 두 사람. 자, 준비하시고 외우세요.
<gasps>
반반 나눠서 외우기로 해놓고 설마 둘 다 왼쪽 답만 외우는 건 아니겠지?
안 돼, 안 돼. 그러면 안 돼.
큰일 나.
Time's up. 10 minutes for the break.
10분 안에 지금껏 열심히 주워먹은 답을 화장실에서 문자 메시지로 시원하게 배출하기만 하면 끝이건만. 아, 큰일도 안 보는데 똥줄이 타 이러다 지리겠어.
어우.
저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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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런.
Whoever isn't there, please step outside.
걸린 거예요?
이런 변을 봤나?
어떡해.
공변.
설마 이대로 모든 계획이 산산조각 나는 건 아니겠지, 변기 마냥?
오.
자, 외국까지 나가 큰일 보던 두 학생은 과연 뒤처리를 확실히 하고 화장실 밖으로 나올 수 있을까요? 진짜 컨닝할 때보다 더 긴장되는 전대미문의 동남아산 사지선다 OMR 카드 스릴러 배드 지니어스였습니다.
<laughs> 대단하다. 와.
이제 러닝타임 2시간 중 최고 볼거리가 김우빈 샤워신이라는 영화 기술자들의 결말입니다.
어유, 멋있네요. 어유.
세관 안에 있는 컨테이너 야적장에 폭탄을 설치한다.
넌 나에게 폭탄을 줬어.
네. 폭탄을 터뜨려서 그쪽으로 시선을 쏠리게 하고 시간을 번 후에 작업할 겁니다.
그거 아까 했던 거랑 똑같은 방법 아니야? 니들 매뉴얼 딱 하나밖에 없지. plan B 없어?
없어.
그러나 이번 미션에서 가장 중요한 건 순발력이 아니라 암기력 되겠습니다. 비밀번호가 뭐더라?
음.
4? 4 맞나? 오!
오, 뭐야, 뭐야.
오, 맞았어요.
맞네.
터졌어. 우와.
그거 하나 맞춰놓고 뭐가 그렇게도 좋으신지. <laughs> 보스 얼굴만 보면 벌써 도둑질 다 끝냈는 줄 알겠네.
<laughs> 그래도 계획대로 순조롭게 진행되는 것 같은데요.
음.
계획한 대로 사건과 동시에 투입된 폭발물 제거반과 다이아 절도단. 드디어 오늘의 최종 목표가 등장합니다.
두둔.
시작 10분. 10분 안에 뚫어야 돼.
드디어 기술다운 기술을 보여주나 했더니 드릴 기술에 이은 용접 기술. 그러나 기술 하나면 평생 먹고 살 수 있다는 말은 사실이었습니다.
우와, 이게 얼마예요 도대체?
우와. 야, 이거 얼마예요?
500억, 1000억 더 많아서 좋긴 한데 많아도 너무 많아.
<gasps>
언제 다 옮겨?
<laughs> 그러게요.
무거워.
훔치는 것보다 나르는 게 더 힘든 그때!
음.
옮기기 힘들었는데 때마침 잘 됐다 싶은 거죠.
형, 내가 유인할게. 이대로 차 안 수색당하면 끝이야.
조연 배우들 다 따돌리고 혼자 원샷 받으면서 작정하고 옷까지 차려입었더니
우와.
이야.
그동안 숨겨왔던 운전기술을 선보이는 주인공.
이야.
이제 보니 운전기술자였어.
와우, 베이비 드라이버.
무조건 막으라고만 했지 누굴 막으라고는 말씀 안 하셨어요.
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우빈 씨는 빨리 빠져나가요. 경찰들은 내가 다 막아드릴게. 역시 길 막는 거 하나는 경찰들이 최고야. 지난 정권 동안 쌓아온 기술을 야심차게 선보여주시는 차벽 설치 기술자들
아.
이런, 이런, 이런.
덕분에 무사히 빠져나가라 싶었으나 딱 걸렸습니다.
어, 어떡해.
아, 이지야.
지금쯤이면 다 옮겼겠지? 나 간다!
뭐?
다음에 밥 한번 쏠 테니까 총 같은 거 쏘지 말길 바래!
<laughs> 와, 오, 맞았다.
쌌네 쌌어. 자, 이번 작전은 과연 이대로 실패하고 마는 걸까요? 이 기술자들이 보유하고 있는 진짜 기술은 대체 뭘까요? 설마 낚시 기술?
뭐예요?
작업 기술? 기술자들이었습니다.